논밭의 발자국, 메스 끝에 담긴 꿈. 논과 옥수수 밭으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에 아르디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기 전에 아르디는 아버지를 도와 밭에서 일하며 벼를 심고 작물을 돌보았습니다. 그의 손은 흙투성이로 거칠었지만 학교에서 선생님이 건네준 오래된 책을 읽을 때면 언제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아르디에게는 하나의 커다란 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심장외과 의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 꿈은 아르디가 결코 잊을 수 없는 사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르디가 10살이었을 때 어머니가 심장병에 걸렸습니다. 가족은 어머니를 큰 도시의 병원에 데려갈 형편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소박한 집의 희미한 불빛 아래에서 아버지의 품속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 아르디는 의사가 되어 자신의 마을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을 향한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아르디가 다니던 학교는 시설이 열악했고 의학 서적은 꿈도 꾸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아르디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학교까지 5km를 걸어 다녔고 주말마다 가까운 작은 도서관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고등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아르디는 국립대학교 의과대학에 전액 장학생으로 입학했습니다. 하지만 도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대도시에서의 생활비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아르디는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때로는 대학 실험실에서 조교로 일하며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아르디의 끈기와 열정은 결실을 맺었습니다. 그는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심장외과 전문의 과정을 밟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메스를 잡게 된 날 아르디는 어머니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절개는 헌신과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더 많은 생명을 구하고 자신처럼 어머니를 잃는 아이가 없기를 바랐습니다. 오늘날 아르디는 자신의 마을로 돌아와 작은 진료소를 열고 가까운 도시의 큰 병원에서 유명한 심장외과 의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마을 주민들에게 무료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와 함께 일했던 밭 한가운데 서서 저녁 하늘을 바라보는 아르디. 그는 비록 멀리까지 왔지만 자신을 키워준 이 땅에 그의 발자국이 여전히 남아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